자미 예수님, 네. 어젯밤에 잘들 주무셨어요? 네. 오늘 아침에 내리니까 싸락눈이 조금 내렸는데 알다시피 이 동네는 눈 오면 미끄러우니까 돌아가실 때도 조심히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마치 육상선수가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서 열심히 빠르게 달리는 것이 미덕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디지털 기계는 물론이고 일상 전반의 문화가 빠르게 더 빠르게라는 구호 아래 서로 숨을 헐떡거리면서 경쟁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빠른 성장과 발전 아래 더 풍요하고 편리한 생활을 누리고 있는 우리 모습이 솔직히 예전보다 더 행복할까라고 궁금해하게 됩니다. 정말로 우리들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행복해졌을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우리나라에서는 자살을 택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기술은 발전했지만 우리들은 더욱더 외로워지며 오히려 세상이 돌아가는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우리들은 더욱더 어려운 세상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제는 세상이 더욱더 빨라질 전망입니다. 학자들의 예측에 따르면 2025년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가 되고 면서 우리 인류는 특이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즉, 예전에는 아이들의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하는데 35년에서 40년이 걸렸다면 얼마 전에 감기 백신 같은 경우에는 10년이 걸리게 되었고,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아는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데 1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백신이 나올 때 그마저 1년마저도 필요 없어지고 6개월이나 한 달이면 나온다고 합니다. 전에는 사람에게 직접 놔가면서 테스트를 하던 것이 이제는 컴퓨터로 시뮬레이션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알다시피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그 부작용 역시 만만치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기술 발전에 따라서 사람들은 더욱더 조급해졌고 마음의 여유가 없어졌습니다. 약속 시간이 되면 휴대전화를 보고 바로 전화를 거는 조급증을 드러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약속 장소를 서점이나 한적한 곳으로 정해놓고 책을 읽으면서 기다렸는데 이제는 안 오면 왜 안 오냐고 맞춰서 전화를 하고 카톡을 날리기가 바쁜 세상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이런 우리 현대인의 모습과 다른 사람이 한 명 나옵니다. 바로 오늘 복음에 나왔던 시메온입니다. 시메온은 하느님의 기약 없는 약속을 하염없이 기다리게 됩니다. 성령께서는 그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는 그 메시아를 보고자 그 희망으로 평생을 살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해 뒤에도 아니라 10년 몇십 년이 이르도록 그는 주님의 약속을 바라면서 희망하고 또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복음에서 메시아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는 기쁨에 겨워서 하느님께 대한 찬미가를 외치게 됩니다. 결국 그의 인내와 믿음은 큰 결실을 낳게 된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들은 사실 하느님께 이것을 해달라 저것을 해달라 많은 것을 요청하며 그 다음에 믿고 기도를 드립니다. 하지만 이내 왜 들어주시지 않느냐면서 하느님을 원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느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모르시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것을 내다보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느님은 세상을 보는 방법이 우리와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우리는 바로 앞에 것만 보기에도 급급하지만 하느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앞서서 보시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이유는 첫 번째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었다가는 다른 손해보는 이가 생기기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시기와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기도한다고 해서 집 잘 팔리게 해달라고, 집값 오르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는 절대로 들어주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laughs> 왜 이렇게 웃음거리세요 갑자기? <laughs> 그리고 <laughs> 아니 이렇게 반향이 클 줄이야 집값에. <laughs> 그리고 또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이유는 제일 좋은 때에 제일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 하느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사실 우리들은 기도하다가 1년, 2년이 지나가고 나면 이내 실망해버리고 하느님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제일 좋은 방법으로, 제일 좋은 방식으로, 그리고 제일 좋은 때에 딱 맞춰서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기에 대한 체험은 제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여기에 대한 체험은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할게요. 한 번에 요거 다 털어버리면 다음번에 요거 털 게 없어요. 우리들이 희망을 잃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시메온처럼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지 그냥 어린아이처럼 원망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십니다.